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저희가 자 미니 뽑기 해보러 왔습니다.
네, 미니 뽑기가 이제 여기 이제 여섯 대도 있고요. 이쪽에도 또 미니 뽑기가 있어서 오늘도 미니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네, 주워 먹기 있는 거 있으면 해보고 또 안 뽑은 거 있으면 뽑아보도록 할게요.
자, 첫 번째로는 여기 어, 저, 제 빨간색 이름 뭐지?
초코비 흰둥이.
어, 어, 초코비 옷을 입은 흰둥이 있네요. 좀 잡을 만한 애가 <laughs> 시작하자마자 없네.
잠깐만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충격적입니다.
오늘 뽑기.
네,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니, 여기까지 가서 얘 꺼낼 수 있니? 어, 꺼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잡을 아이가 시작부터 잡을 아이가 없네요.
차브레가 없네. 그니까. 얘 혹시 어떻게 꺼낼 수 있습니까?
어허.
살짝만 꺼내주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꺼내지면.
아이고. 근데 어차피 랜덤만 갖고 나가면 아무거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오, 좀 끌고 왔다.
오, 탑이 조금 됐어요.
자, 오백 원에 한 판입니다, 여기는.
자, 랜덤이 슬 터질 때가 됐지요. <laughs> 아, 조금만 끌고 오면 되는데. 지금 탑은 막 나쁘진 않단 말이지.
근데 이제 가져갈 게 없어서 문제지.
랜덤 혹시 살짝 한번 노려볼까요?
오!
어, 아!
아! 랜덤 아니었나?
어, 랜덤 아니었어, 아니었어. 아, 탑, 탑만 쌓았네.
<laughs>
아, 어, 얘를 끌고 와야 돼.
그냥 저걸 잡아야 돼. 에이.
에, 에.
그냥 못 끌고 오죠.
그럼 이거 해, 그냥?
어.
알았어.
조금 얇은 것 같긴 한데.
좀 얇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.
아이고.
어, 탑은 완벽한데.
아, 너무 이게 좀 저 오른쪽까지 조금 많이 가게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씨, 안 해, 안 해, 안 할래.
아니면
딴 거 해야겠다, 딴 거.
아, 저쪽까지 잡아봐.
이거, 이거, 이거?
아니, 잡을 수 있는 거.
이거?
맨날 터질 수 있으니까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에이.
에이.
옆에 요거 해볼까요?
아, 요거, 요거, 요거 해보자.
이쪽으로 갈래요.
네, 열로 오세요.
아니면 옆에 신발 탑 쌓여 있는데 가서 저거나 해볼까?
어, 신발도 한번 해보자요. 오, 아, 오, 오, 일단 약간 걸린 건지 어쨌든 조금은 들고 왔습니다.
어, 걸린 건가? 모르겠네. 어, 그냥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이거요?
뒤집기나 뭐 좀 막고 있는 것 같아서.
알겠습니다.
아, 뭐 처리 못하나?
처리 안 될 것 같습니다.
일단 뒤에 여섯 가지 종류긴 하네요, 세트가.
네. 요거 한번 빼주면 혹시 괜찮아지지 않을까요? 어, 그렇진 않았습니다.
아이고.
자, 어.
일단 잡아서
여기 이거 혹시 꺼낼 수 있나요?
으아, 꺼내긴 꺼냈는데 이게 생각보다 딱딱해가지고 잘 공략해야겠는데요?
꺼내기는 살짝 꺼냈어요. 자, 에, 어, 잘 잡았어요.
어, 잘 잡았다.
요 올라가면 그렇죠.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.
안돼, 안돼, 제발 나 놓치마, 놓치마. 맹구야, 정신 차려.
맹구 이 녀석. 아, 잠깐만, 집게가 안 닿는다.
어,
아, 집게가 안 닿아.
버섯콩 잡아야죠, 먹어.
아, 이거 완전 논, 아, 여기 완전 빠질 것 같은데요.
오, 아슬아슬합니다. 아슬아슬.
과연 맹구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?
맹구야.
이야, 맹구 녀석 나와라. 나이스.
오, 하나 뽑았다, 맹구.
맹구 디저트 하나 뽑았어요.
맹구 귀엽네.
자, 요거 한번 짱구. 어?
탑 써서 나오면?
아, 어, 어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뭐야, 얘는 또 왜 놓쳤어?
아니, 이거 너무 끝에서 잡으면 또 놓치더라고.
아, 그래?
맨날, 어.
세팅이 요상하네.
이상해. 하여튼.
<laughs>
미니 뽑기는 다 이상해.
오, 나이스!
으아, 나이스! 이거지.
오, 저거 탑 나쁘지 않네.
탑 좋아.
어, 그 아래 있어.
있어, 있어?
훈이.
훈이.
아, 저거 한번 꺼내야 될 것 같긴 한데요.
훈아! 아, 어, 어, 저거 나오지 않을까?
어, 어, 얘, 얘, 얘 하면 되겠다.
유리? 어, 유리까지 뽑아보겠습니다, 제가.
좋아요.
아, 탑이 나쁘지 않았어요.
그래도 요 세팅은 조금 괜찮게 해주셨네.
어, 유리야! 아, 안 될라나?
또 꽉 잡아보면 앞에 여기까지 좀 끌고 오게 해주신 것 같긴 해요.
어. 다시 한번. 유리, 유리야.
아, 철수 걸렸어. 아, 맹구야, 버티.
유리야! 그만, 그만 해볼까?
아니면 도와줘.
여기서? 아, 한 번만 더 해볼까?
나올 것 같은데?
알았어, 알았어.
중복 아니잖아요.
그래, 중복은 아니긴 하지.
중복이었으면 안 하는데 유리.
안 하는데, 맞아. 유리, 아.
아, 이게 꽉 잘 잡아야겠다.
어.
뭉팅이 아래쪽을.
유리야, 가자. 아.
한 번 더? 내가 내가 내가.
마지막 해봐. 마지막 천 원만 더 해보자고요.
자, 이렇게 해서.
유리야, 어, 좋아요.
그쵸?
유리야, 아, 야, 유리가 무겁나 보네. 안 된다.
유리가 분신을 하네.
어.
혹시 요거 뒤집기? 안 되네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, 저거 그냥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, 유리.
아, 각이 요거밖에 없네.
어.
아니면 머리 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.
머리 쪽, 머리 쪽. 어.
버튼이 어딨어요?
여기 있어요. 어! 아이.
에이? 대신.
아, 두 개.
짠.
철수랑 맹구 뽑았습니다.
귀엽죠?
좋아요.
옆에 신발 이어서 해보려고 하는데 앞에 탑 요거랑 요거 두고 얘는 집게에 고무가 있네요?
한번 뽑아봐야지 뭐. 어.
정말 못 잡기 때문에 고무를 해주셨나봐요.
그러니까 요거는 특별히 고무를 제공해 주셨네요. 예?
아이고, 고무. <laughs> 고무는 있지만 세팅은 똑같은 것 같아요.
고무를 왜, 왜 제공해 주셨는지 모르겠네요.
저거 없으면 아, 더 못 잡나 보지.
야, 와우.
어이구.
이거 뽑을 수 있는 게 없는데요?
딱 그 세 개 하고 아래는 파내기가 좀 힘들겠다.
아래는 좀 편하게 있는 거 얘를 혹시 가져갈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.
어. 어, 돈이 아주 쭉쭉쭉 빨립니다.
자, 이거 눕혀진 거 한번 혹시 모르니까. 자, 아, 아, 어어.
아, 이거 랜덤인가 봐요.
아, 얘 랜덤으로 뽑아야 되나 보네요.
탑, 탑 잡는 거는 딱 앞으로, 앞으로 딱 깔고 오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하나도 없다.
바로 바로 손절. 에이. 자, 일단 두 개 득템.
자, 이번에는 여기 산리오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산리오 갑니다. 얘, 얘도 산리오예요? 펭귄?
어.
아, 그래요? 오오오, 오케이.
아, 아, 나 얘 이름 알았는데.
앞에 탑인데. 아, 펭귄.
아니야, 좀 이름 길었던 것 같은데. 오!
오. 자, 폼폼푸린까지 들고 왔어요, 일단.
<laughs> 왜 이렇게 세? 아이고!
아, 씨, 탑이다, 씨.
아, 탑인가?
야, 뭘 뽑아야 돼요, 이러면? 여기 밑에 시나모롤 하나 있어요.
어, 아래, 아래 시나모롤.
이거 잘 꺼낼 수 있다면. 어떤 일이, 아냐, 뭐.
미니 뽑기 어려워.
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, 시나모, 아.
그래서 어디 걸리는데요?
아, 그니까. 아니, 뽑을 수 있는 게 없어.
음, 저기 옆에 있는 포차코는 안 돼?
아, 안 들어가, 씨. 포차코? 뒤에 있는 거?
어, 어.
이거, 이거, 이거? 바로 놓칠 것 같은데요?
아이고.
<laughs> 힘이 없어, 힘이 없어, 여기.
힘이 진짜 없네.
그냥 요런 거 꺼내볼까?
얘?
아니면?
그나마 얘 잡으면 나오겠는데.
오리 같은 애?
음.
한번 해보자.
얘도 산리오인가 보구나.
얘도 산리오예요? 으아! 아!
아, 아, 얘가 너무 나갔다.
아, 아, 좀 아쉽네. 어, 뭐야?
이게 회전이
아, 어떻게 뽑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, 회전이 안 맞아요. 아, 여기, 여긴 또 놓치네. 어. 뽑을 수 있는 게 없는데요?
뽕뽕뿌리는 뭐 잡지도 못해.
<laughs> 안 돼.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?
아, 한 번 더 넣어봐.
어. 어떤 거?
이거 눌러줘.
가자!
랜덤!
랜덤! 아. 랜덤 말고는 답이 없다.
미니 뽑기는 랜덤이다.
랜덤이다!
나와라!
예. 자, 우리 가방 뽑아볼게요. 요거.
어, 걔는 안 뽑아보내자.
그치?
뒤에 있는 거는 제일 큰데?
아, 이거 안 될라나? 이거 끝, 끝만 어떻게 걸리면 안 되나? 어, 이거, 씨.
어, 이렇게 놓치는데?
바로 놓는 법이긴 하네, 여기는. 요거 하나 뽑으라고 놔둔 거네.
어,
요거 하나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, 잘하면.
그런가 보네.
그렇죠!
딱 저거 하나 뽑는 건가 보네.
어, 요거 하나 딱 뽑는 거. 저희도 요거 하나 딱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나머지는
엄마?
안 돼!
자!
잘했다, 잘했다!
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이야!
사, 일, 뭐가 내려?
아, 자, 아, 자, 천 원 넣어서 마무리 해볼게요, 여러분들.
아, 움직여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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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
이야, 아,
아이고, 버틴다, 버텨.
이 녀석 왜 이렇게 버티냐?
버텨.
어?
됐다.
혹시 이것까지 가능? 오! 오! 오!
어디 꼈다, 어디 꼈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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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뒤에 한 번 더 있고요.
어. 두 개나 뽑았다. 대박.
이건 건이가 좀 잘 잡았다.
마지막 랜덤. 아.
쟤는 못 뜨네.
아.
와, 그래도 두 개 순식간에 잘 뽑았다.
아, 아.
어, 좀 귀여운데요, 퀄리티?
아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
잘 뽑았어요, 두 개.
미니, 미니 뽑기는 딱 요 정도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. 어디를 가든, 그쵸?
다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해요.
네, 너무 안 나오긴 하는데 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아, 저희가 또 오늘은 이렇게 네 개 뽑았습니다.
네.
네 개면 거의 엄청 많이 뽑은 겁니다.
나름 소박하지만 열심히 그래도 했으니 오늘 영상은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누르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